안녕하세요. 웰에이징 매거진입니다. 오늘의 컨텐츠 시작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몸 안에서 5리터의 피가 쉬지 않고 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피의 70%가 하체에 몰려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심장이 아무리 힘차게 뛰어도 발끝까지 내려간 피를 다시 올려보내지 못하면 몸 전체의 순환이 멈춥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40대 이후 반드시 지켜야 할 혈관 건강의 핵심 열쇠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열쇠는 여러분이 지금 가장 무시하고 있는 신체 부위에 있습니다. 그 부위는 바로 종아리입니다. 의학계에서는 종아리를 제2의 심장이라고 부릅니다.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영국 혈관외과학회와 미국 혈관 전문학회가 공식적으로 사용하는 의학용어 calf muscle pump, 종아리 근육 펌프. 심장이 동맥을 통해 아래로 내려보낸 혈액을 다시 위로 올려보내는 유일한 메커니즘이 바로 이 종아리 안에 있습니다. 하지만 이 펌프가 고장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모르고 있습니다. 종아리 안에는 두 개의 핵심 근육이 있습니다. 바깥접의 비복근, 그리고 그 아래 숨어있는 가자미근. 특히 가자미근은 느린 수축 근섬유가 80% 이상을 차지해서 피로 없이 장시간 수축이 가능합니다. 이 두 근육이 합쳐져 삼두근, 즉 종아리 뒤쪽의 강력한 근육군을 이룹니다. 그래서 종아리는 단순한 다리 근육이 아니라 정밀하게 설계된 혈액 펌프인 것입니다. 걸을 때마다 이 근육들이 수축하면서 심부정맥을 꽉 짜냅니다. 그 순간 정맥 내 압력이 무려 140mmHg까지 치솟으면서 피가 심장을 향해 밀려 올라갑니다. 정맥 안에는 일방향 판막이 있어서 올라간 피는 절대 다시 내려오지 않습니다. 근육이 이완되면 새로운 혈액이 유입되고 다시 수축하면 또 위로 밀어 올립니다. 이 메커니즘이 제대로 작동하면 단 한 번의 수축으로 하지 혈액의 최대 70%를 심장 방향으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걸을 때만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잠깐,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여러분이 걷고 뛰고 계단을 오를 때마다 이 펌프가 작동합니다. 하지만 의자에 앉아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종아리 근육은 완전히 잠들어 버립니다. 펌프가 멈추는 겁니다. 그래서 오래 앉아 있으면 다리가 붓고 저리고 무거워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건 빙산의 일각이었습니다. 종아리 펌프가 약해지면 벌어지는 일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혈액이 하지에 정체되면 정맥 판막에 지속적인 압력이 가해집니다. 그 결과 판막이 손상되고 피가 역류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지정맥류의 시작입니다.
한국에서만 2020년 기준 만성 정맥질환 치료 환자가 21만 9천 명, 2010년 14만 3천 명에서 10년 만에 53%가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벌어집니다. 혈액이 계속 정체되면 혈전, 즉 피떡이 만들어집니다. 심부정맥혈전증, DVT라고 불리는 이 질환은 하지 깊은 곳의 정맥에 혈전이 생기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 혈전이 떨어져 나가면 폐로 이동한다는 것입니다. 폐색전증, 미치료 시 사망률이 30%에 달합니다. 매년 비행기 안에서, 사무실에서, 소파에서 조용히 벌어지는 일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위험 신호를 느껴본 적이 없으십니까? 이코노미 클래스 증후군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8시간 이상 비행 시 200명당 1명에게서 DVT가 발생합니다. 12시간 이상 비행하면 위험은 3배로 뛰어오릅니다. 기내 습도는 겨우 10%, 사막 수준입니다. 이 극도의 건조함이 혈액을 진하게 만들어 응고를 촉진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비행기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루 9시간을 의자에 앉아 보내는 사무직 직장인도 똑같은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종아리가 약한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여기서 의문이 하나 생깁니다. 줄자 하나면 됩니다. 종아리 둘레가 남성 34cm 미만, 여성 33cm 미만이면 근감소증 의심 기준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이 숫자가 단순히 근육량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국제 메타 분석 결과 종아리 둘레가 작은 사람의 사망 위험이 2.42배, 종아리 둘레가 1cm 줄어들 때마다 전체 사망 위험이 5% 증가합니다. 종아리 둘레가 수명을 예측하는 지표라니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연세대 허갑범 명예교수팀이 2형 당뇨병 환자 3,694명을 대상으로 연구한 결과가 있습니다. 허리 둘레가 길수록, 종아리 둘레가 짧을수록 경동맥 죽상동맥경화증 발생 빈도가 유의하게 높았습니다. 다시 말해 배는 나오고 종아리는 가는 체형이 동맥경화의 위험 신호라는 뜻입니다. 만성 정맥질환 환자의 55%가 종아리 근육 펌프 기능 장애를 동반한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40대가 진짜 위험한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자, 이제 진짜 핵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40대, 이 나이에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30대부터 10년마다 3에서 8%씩 근육이 줄기 시작하고 50세 이후에는 매년 1에서 2%씩 가속됩니다. 근력은 50, 60세 사이에 매년 1.5% 감소하다가 60세 이후에는 3%씩 급락합니다. 20세에서 80세 사이 전체 근육량의 30%가 사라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걸 느끼지 못한다는 겁니다.
종아리가 가늘어지는 건 노화의 자연스러운 일부가 아닙니다. 혈관이 서서히 망가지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을 주목하세요. 한국 성인의 하루 평균 좌식 시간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2023년 기준 9시간입니다. 10명 중 2명은 하루에 12시간 이상 앉아 있습니다. 4시간 미만으로 앉아 있는 사람은 겨우 8.9%에 불과합니다. 9시간 동안 종아리 펌프가 거의 작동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5리터의 혈액 중 70%가 하체에서 꼼짝없이 갇혀있는 것입니다. 이 말이 과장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연구 데이터가 증명합니다. 의자에 앉은 지 10분, 불과 10분 만에 다리 혈류 감소가 시작됩니다. 1시간이 지나면 하지 혈관 기능이 일시적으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6시간 앉아 있으면 하지 혈관 확장 반응이 43% 감소합니다. 8시간이면 혈류가 정상의 61.4%로 떨어지고 종아리 둘레가 2.4% 증가합니다. 부종이 시작된 겁니다. 매일 여러분의 다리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없는 걸까요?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2022년 전 세계 의학계를 뒤흔든 연구 하나가 발표됩니다. 미국 휴스턴 대학교 마크 해밀턴 교수팀이 아이사이언스 저널에 게재한 논문. 솔레우스 푸시업이라는 이름의 이 운동은 놀라울 정도로 단순합니다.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발바닥을 바닥에 붙이고 발뒤꿈치만 반복적으로 들어올렸다 내리는 것. 이게 전부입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22세부터 82세까지 BMI 19.7에서 42.9까지 다양한 대상자에게서 일관된 결과가 나왔습니다. 식후 혈당 52% 감소, 고인슐린 혈증 60% 감소, 탄수화물 산화율 2.1배에서 2.9배 증가, 전신대사율이 0.93 METs에서 2.03 METs로 2배 이상 뛰었습니다. 나이, 성별, 체중과 무관하게 효과가 나타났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 연구가 발표된 후 전 세계 건강 매체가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솔레우스 푸시업만으로 충분할까요?
비밀은 가자미근에 있습니다. 가자미근은 느린 수축 근섬유가 80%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270분 동안 운동해도 근글리코겐 소모량이 겨우 22밀리몰 per 킬로그램에 불과합니다. 다시 말해 지치지 않고 몇 시간이고 계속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사무실에서, 비행기 안에서, TV를 보면서도 할 수 있습니다. 가자미근은 체중의 겨우 1%에 불과하지만 이 작은 근육이 전신 대사를 2배로 끌어올린다는 사실. 이것이 솔레우스 푸시업이 세계적으로 주목받은 이유입니다.
그런데 종아리를 살리는 방법이 이것만은 아닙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운동은 카프레이즈, 즉 까치발 운동입니다. 서서 하면 비복근을 집중적으로 자극하고 앉아서 하면 가자미근을 집중 자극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의자 등받이를 잡고 서서 발 뒤꿈치를 천천히 최대한 들어 올립니다. 2, 3초 유지한 뒤 천천히 내립니다. 20회씩 3세트. 두꺼운 책 위에 발 앞부분을 올리면 운동 범위가 더 넓어집니다. 이 단순한 동작이 실제로 간헐성 파행 환자의 통증 없는 보행거리를 44m, 최대 보행거리를 99m 늘렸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맥성 하지궤양 환자의 경우 12주 운동 프로그램 후 77%가 완치되었습니다. 운동하지 않은 그룹은 53%에 그쳤습니다. 잠자리에서도 할 수 있는 운동이 있습니다. 발목 펌프 운동입니다. 누워서 발목을 위아래로 반복적으로 굴신하는 것인데 600회 수행하면 만보 걷기 이상의 혈액순환 효과를 낸다고 합니다. 잠들기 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효과적이면서 가장 쉬운 운동은 걷기입니다. 걸을 때마다 종아리 펌프가 자동으로 작동합니다. 계단 오르기도 좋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등산, 마라톤, 과도한 스피닝처럼 중력 영향이 큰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하지정맥 압력을 올려 정맥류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미 정맥류가 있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한 뒤 운동 강도를 조절해야 합니다.
운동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영양입니다. 종아리 근육을 지키려면 4가지 영양소를 반드시 챙겨야 합니다. 첫째, 단백질. 근육 합성의 기본 재료입니다. 한 번에 몰아먹지 말고 하루 3끼, 20에서 30g씩 나눠 섭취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둘째, 비타민 D. 근력 향상을 돕고 근육 기능을 유지합니다. 햇볕을 쬐거나 보충제를 활용하세요. 셋째, 마그네슘. 근육 경련을 예방하고 신경근 전도에 관여합니다. 녹색 채소와 견과류에 풍부합니다. 넷째, 류신. 근단백질 합성을 자극하는 핵심 아미노산입니다. 유청단백, 닭가슴살, 달걀에 들어있습니다. 이 네 가지가 갖춰지지 않으면 아무리 운동해도 근육은 늘지 않습니다.
생활 습관에서 가장 중요한 규칙은 딱 하나입니다. 30분마다 2분 일어나서 걷기. 연구에 따르면 단 10분간 약 1000보만 걸어도 장시간 좌식으로 감소한 하지 혈관 기능이 완전히 회복됩니다. 하지만 2시간마다 8분 걷기는 혈류 감소 예방에 불충분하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핵심은 짧더라도 자주입니다.
그리고 다리를 꼬는 습관, 꽉 끼는 옷이나 부츠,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장시간 서 있거나 비행할 때는 20에서 30mm 매미터기 압박 스타킹이 큰 도움이 됩니다. 압박 스타킹은 DVT 발생 위험을 90%까지 줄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내일부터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주간 루틴을 만드세요. 매일 아침 기상 후 발목 펌프 운동 5분. 출근 후에는 30분마다 알람을 맞추고 2분씩 걸어주세요. 점심시간에 10분 산책, 오후에 책상 아래에서 솔레우스 푸시업을 틈틈이 합니다. 저녁에는 서서 하는 카프레이즈 20회 3세트, 잠자리에 누워서 발목 펌프 운동을 다시 5분, 매끼 단백질 20에서 30g과 녹색 채소를 챙기세요. 일주일이면 습관이 되고 한 달이면 종아리 근육이 단단해지기 시작합니다. 종아리가 굵어진다고 다 건강한 것은 아닙니다. 부종이나 지방으로 인한 비대는 오히려 건강 문제의 신호입니다. 중요한 건 근육량입니다. 종아리 둘레를 한 달에 한 번 측정해 보세요. 남성 34cm 이상, 여성 33cm 이상을 유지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여러분의 종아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혈관을 지키고 있거나 혹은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심장은 혼자서 5리터의 피를 돌릴 수 없습니다. 제2의 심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심장을 살리는 건 거창한 운동이 아니라 의자에서 발뒤꿈치를 들어 올리는 작은 습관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종아리 둘레 1cm가 여러분의 수명을 5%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건강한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웰에이징 매거진이었습니다.